지난 사 일에서 육 일 사흘에 걸쳐 본교의 노벨광장에서 이천십일 애기능 가을축제가 열렸습니다. 축제의 첫날인 사 일에는 애기능 사운드 페스티벌이 진행되었습니다.
아, 이제
이날은 본교 동아리들의 공연을 볼 수 있었으며 인기 밴드 아홉 번째와 문패트롤을 초청하여 학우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자리가 되었습니다. 둘째 날인 오 일에는 애기능 요리 경연대회가 열렸으며 이 대회의 우승은 극적인 한 표 차이로 공대가 차지했습니다. 또 무료 시식 행사도 진행되어 많은 학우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. 마지막 날인 육 일에는 카오스 대회 결승전 생중계를 끝으로 축제를 마쳤습니다. 이번 축제는 애기능 동아리연합회와 공과대학, 이과대학, 생명대학, 보건과학대학, 정보통신대학 학생회가 주관하였으며 많은 학우들에게 더 새롭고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열렸습니다.
네, 이번 축제는 이제 어, 학내 구성원들이 가을을 맞이해서 좀 더 이제 즐겁게 대학 생활을 어, 즐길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참여하는 학우들이 어, 좀 더 서로 단결력을 느낄 수 있게끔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 점점 피드백들을 듣고 개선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하고 지금이 지금 그 과정이고 이제 수집된 자료를 바탕으로 잘 만들어 나가는 게 과제겠지요.
학우들의 관심과 참여로 성공적으로 마친 이천십일 애기능 가을축제. 이후에 있을 행사들도 많은 학우들이 즐길 수 있는 축제로 거듭나길 바랍니다. KUTV 뉴스 안정원입니다.